안녕하세요, 훈똘뱅입니다. 오늘은 부산 연제구 연산동에 나왔습니다. 연산동에서도 숨은 맛집이 있다고 해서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 저랑 같이 한번 가보자고요. 고고! 바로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영래라는 곳입니다. 오시는 길에 녹산에 집이 있는데 여기는 가격이 다소 높긴 하지만 자연산 회를 먹을 수 있는 곳이고요. 오늘 제가 방문할 곳이랑 거리가 가깝더라고요. 실내 내부는 약간 어두운 분위기의 술집인지 옷가게인지 되게 화려한 인테리어에 많은 분들이 방문하고 있었습니다. 메뉴판도 되게 고급스럽게 되어 있었고, 자, 메뉴판입니다. 여기서 시그니처 메뉴인 수육 전골, 수구레 볶음, 감자전을 주문을 했습니다. 먼저 수육 전골이 나왔습니다. 맑은 육수에 수육이 많이 들어가 있었고 특히나 국물이 깔끔하고 약간 매콤하면서 술이랑 먹었을 때 최고의 궁합이었습니다. 수육도 두툼하면서 숙주와 부추도 푸짐하게 들어가 있더라고요. 무엇보다 수육은 느끼하지도 않고 국물은 땡초가 들어가서 그런지 간이 딱 맞아서 좋았습니다. 그리고 수구레 볶음이 나왔습니다. 수구레 볶음은 쫄깃함보다는 흐물대는 느낌이 있었고 살짝 매콤하면서 술도둑이 따로 없었고요.
나는 마트에서 항상 사와갖고 먹었는데.
제가 수구레 국밥은 먹어봤지만 수구레 볶음은 처음 먹어봤는데 특히나 양념이 맛있었고 밥이랑 먹어도 맛있더라고요. 제가 술은 잘 못하지만 안주가 맛있어서 그런지 술은 잘 들어갔지만 제 기억은 잃어버릴 뻔했고요. 그리고 감자전도 나왔습니다. 감자전은 사장님이 매일 직접 손으로 갈아서 구워내신다고 하더라고요. 맛은 바삭한 식감은 아니고 부드러웠고 간이 다 되어 있어서 따로 간장에 안 찍어 먹어도 맛있더라고요. 여기는 특이하게도 음식 주문을 할 때 종을 울려서 하는 시스템이었습니다. 추가로 오리훈제랑 오징어 숙회, 전구지전을 주문을 했습니다. 먼저 오징어 숙회가 나왔고요. 오징어 숙회는 오징어가 부드러웠고 양념이 새콤달콤한 맛이 나면서 무침이랑 같이 먹으면 와, 진짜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전구지전이 나왔습니다. 전구지전은 고기도 많이 들어가 있었고 일반적인 맛이지만 겉은 바삭하면서 두툼해서 좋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리 훈제가 나왔습니다. 훈제 오리와 신선한 야채가 들어가 있었고 오리는 쫄깃하면서 담백한 맛이었습니다. 특히나 야채에 냉채 소스가 있어서 남녀노소 호불호가 없는 음식이고요. 약간 기름진 음식을 먹었다면 야채가 있어서 소화가 잘 되고 입맛도 더 살아나서 술도 더 먹게 되는 마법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사장님이 친절하게 서비스로 가위도 주시고 너무나 좋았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도 맛있게 든든하게 한 끼 먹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